천장 보시고 똑바로 누워보시겠어요? 현재 어디가 제일 안 좋으실까요?
차에 받쳤는데 제가 원래 디스크가 있거든요.
네. 네.
허리가 뭐가 욱신? 불편?
지금 허리 쪽이 제일 안 좋으시고 목은 괜찮으실까요?
목도 살짝 담 걸린 느낌 나고요.
네.
허리 골반까지 묵직하게 조금 불편합니다.
지금 가만히 계셔도 좀 불편하실까요?
예, 조금.
한번 볼게요. 어깨부터 좀 볼 건데. 평소에 사고 나시기 전에도 어깨가 좀 안 좋으시거나 목 안 좋으시거나 하시진 않으셨어요?
아픈 거 잘 참는 편이라서 딱히 모르겠었어요.
네. 앞쪽으로 굽어져 있는 round shoulder라고 보통 표현을 하죠. 근데 어깨가 좀 앞으로 굽어 계시긴 하세요. 무거운 걸 많이 드시거나 책상에 오래 앉아 계시거나 하시면은 좀 무거우실 수 있거든요, 어깨는.
예.
너무 아프면 말씀해 주세요.
네.
이쪽도 한번 볼게요. 여기가 더 안 좋으신데요?
네. <laughs> 오른손잡이라 그런가.
그래서 어깨가 이쪽으로 굽으면 그만큼 유연성이 떨어지면서 통증으로 연결되시기 쉬우시거든요. 충격이 왔을 때도 이제 관절의 유연성이 떨어져 있다 보니까 관절 유연한 상태로 충격 흡수가 잘 되는데, 이렇게 관절 많이 굳어 계시면 아무래도 충격이 좀 크게 올 수 있죠.
아, 그럼 더 아프겠네요.
네, 그렇죠. 평소에 원래 목이 안 좋고 어깨가 안 좋고 이런 분들이 충격이 더 크게 오세요.
교통사고는 추나가 직방이라고 하더라고요.
추나 치료 하시는 게 아무래도 좋죠. 너무 아프면 말씀하셔야 돼요. 예. 목 쪽에 관절 교정 가볍게 하실 건데요. 숨 들여 마신 상태로 후 하시면은 제가 가볍게 힘 줄 거예요. 숨 들여 마시고 후. 한 번 더 숨 들어 마시시고 후. 됐습니다. 한번 엎드려 보실 거거든요. 얼굴은 여기 대주시고 내 팔은 여기 올려주시면 되세요. 너무 아프면 말씀하세요.
너무 아프시면 말씀해 주세요. 보통 허리도 그렇고 목도 그렇고 등이 제일 중요하긴 하시거든요. 척추를 세워주는 척추 기립근이라고 하는 근육들이 보통 골반에서 시작해서 등까지 연결되어 있는데, 오래 앉아 있거나 무거운 걸 많이 들거나 하다 보면은 이 등 쪽이 많이 굳어져요. 이쪽이 뻣뻣하게 굳어져 있으니까 아무래도 골반이나 허리 쪽으로 충격이 좀 많이 가실 수 있거든요.
아, 그래서 아프구나.
네, 그래서 등을 좀 잘 풀어주시는 게 좋아요. 아까 오른쪽이 많이 안 좋으셨는데 오른쪽 등 쪽이 훨씬 많이 <laughs> 굳어 계시긴 하시거든요. 왼쪽이랑 비교했을 때 어깨도
앉아서 일하니까 계속 쉽지가 않더라고요.
네, 무거운 거를 이쪽으로 많이 드시는 것 같아요. 왼쪽이랑 비교했을 때도 관절의 움직임 범위가 오른쪽이 좀 줄어 있거든요. 여기 좀 아프실 거예요. 너무 아프면 꼭 말씀해 주세요. 허리는 지금 현재 어디가 제일 안 좋으실까요? 한번 짚어보실까요? 가운데 쪽으로가 제일 안 좋으실까요?
여기 꼬리뼈 중심으로 이렇게.
제가 한번 볼게요. 허리도 좀 굳어 계십니다, 지금. 사고 때문에 허리가 충격이 오다 보니까 관절들이 갑작스러운 충격에 의해서 잠긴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 너무 아프진 않으세요?
시원합니다.
옆으로 한번 누워보시겠어요? 아랫다리는 쭉 뻗으시고 윗다리는 살짝 구부려주시고 반대쪽 한번 돌아 누워 보실게요. 아랫다리 쭉 뻗어보시고 윗다리 굽혀보시고 조금 잡아당길게요. 네, 좋습니다. 천천히 일어나시면 되세요. 수고 많으셨습니다.